오늘 2편 촬영을 하겠습니다. 오늘은 힐링밸리 중앙 가운데 부분을 포크레인이 토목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공사의 목적은 블루베리를 이 지역에다가 500주 정도 심기 위한 계획과 평지 작업을 만들어서 이쪽에 텐트와 캠핑장을 꾸미기 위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경사도가 있는 밭이라서 잘 평지가 나오기가 좀 어렵습니다만은 최대한 지금 포크레인 기사분과 협의하여 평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쪽 부분이 캠핑장과 저 끝부분에 개간이 되고 나면 저쪽은 블루베리가 이식이 될 예정입니다. 물론 블루베리는 농약을 치지 않고 무공해로 장목을 하여서 결실이 되면 직접 체험농장으로서 블루베리를 따먹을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. 이 주변에 보이는 것은 뽕나무와 자작나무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공사가 시작하였습니다만은 아마 이틀 정도 공사를 하여야 작업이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. 전체 작업은 저쪽 원두막을 지나서 저 큰 소나무 있는 방향까지 작업을 끝내야 되는데 작업 진척도가 빠르질 않아서 오늘은 반도 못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요 돌이 많이 쌓여 있는 곳은 차차 이쪽을 화장실 자리를 잡기 위해서 쌓아놨습니다만은 아직 공사를 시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공사하는 도중에 다른 곳을 한번 옮겨 갔다 오겠습니다. 요 앞에 보이는 소나무 앞쪽은 에덴 동산이라고 사과나무가 많이 있는 밭입니다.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옛 추억의 놀이터라고 있습니다. 추억의 놀이터를 한번 공사 작업하고 있는 동안에 갔다 오겠습니다. 아, 저기 원두막에 풍경을 하나 달아놨는데 바람에 아주 요란하게 지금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. 잘 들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옛 추억의 놀이터 올라가 보겠습니다.
숲속에 소나무 밭 위로 올라가면은 평지 공터를 잡아놓은 자리가 있습니다. 이쪽에서는 널뛰기, 제기차기, 투호, 팽이 돌리기, 구슬치기, 딱지치기 등등 여러가지 추억의 놀이들이 이 장소에서 진행이 될 것입니다. 아직 꾸미지 못한 상태로 나무들이 태풍에 많이 쓰러져 있네요. 2단으로 올라가면은 위에 또 터가 있고요. 이건 작년 여름 태풍에 부러진 소나무입니다. 바람길이 되다 보니까 이쪽이 바람이 세서 이런 큰 거목들이 바람에 부러지고 넘어지고 난리가 아닙니다. 이쪽 길은 둘레길을 돌기 위한 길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 단지 전체를 감싸고 있는 둘레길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길 전체 길이는 약 한 500~600m 정도 되는 거리인데, 길을 내놓은 이 길로 쭉 따라가면은 힐링밸리 전체를 감돌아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. 완만한 경사와 오솔길로 이어져서 경치가 좋고 바람이 아주 좋습니다. 저쪽에 해먹이 보이죠? 해먹이 한 10개 가까이 지금 나무에 매달아 놨는데, 올 여름에 바람이 시원해지고 잎이 무성하면은 해먹에서 책도 보고 차도 마시면서 여기서 휴식을 취하게 될 겁니다. 해먹이 많이 보이네요. 올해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해먹에서 잘 쉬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시 둘레길로 가보겠습니다. 오늘 둘레길을 다 돌 수는 시간상 없고요. 일부만 돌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가을부터 떨어진 낙엽으로 무수히 떨어져 있습니다. 낙엽 밟는 소리가 들리지요? 이렇게 리본을 달아놓은 이 길이 둘레길입니다. 2년 전부터 계속 길을 닦아오고 만들어 봤습니다만은, 여기 겨울에 난 야생화가 있네요. 꽃 이름은 뭔지 모르지만 이 추위에 꽃이 화사하게 피어났습니다. 만져볼까요? 꽃 이름이 뭘까요? 추운 음지에서도 꽃이 이렇게 피었네요. 여기는 햇빛이 좀 드는 모양입니다. 이끼도 보이고 그렇네요. 여기는 파란 꽃이 보이는, 이건 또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요. 아, 추위를 이겨낸 꽃들이네요. 이거는 고사리도 아니고 뭘까요? 겨우내 이렇게 이겨내고 파란빛을 피워내고 있습니다. 자, 계속 둘레길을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둘레길에 좌회전하는 코스네요. 조금 더 올라가고 내려오겠습니다. 길이 쭉 보이시죠? 리본도 보이고요. 아, 여기도 꽃이 하나 예쁘게 피어 있네요. 이건 또 무슨 꽃일까요? 아, 꽃이 예쁩니다. 둘레길 전체 10분의 1 왔다가 돌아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은 2편은 여기까지만 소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촬영 상태가 안 좋으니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